안녕하세요. 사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조원으로는 A반 허솔지, 김민희, B반 송지원, 김현미입니다. 저희 사조는 모두 줌을 통해 다 같이 논문을 분석하였고 발표자는 저 허솔지입니다. 저희는 간호사의 의직의도와 영향요인에 대한 논문을 분석하였습니다. 저희의 임상 질문은 간호사의 정서적 소진이 다른 어떤 요인보다 의직의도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 정했습니다. 연구 제목은 논문을 보시면 바와 같이 간호사의 의직의도 영향 요인입니다. 본 연구의 목적은 내부 마케팅, 간호 전문직관, 정서적 소진과 개인적 성취감을 이용하여 병원 간호사의 의직 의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파악하고 설명력을 확인하기 위함에 있습니다. 본 연구 방법 및 디자인은 횡단적 조사 연구로 이루어져 있으며 자료 수집은 구조화된 자가보고형 설문지를 사용하여 이천십삼 년 오월에서 유월까지 한 달간 이루어졌으며 연구 목적과 방법을 설명하고 배부하여 기록하게 한 뒤 회수하였습니다. 대상자는 서울과 충북 지역의 두 개 대학병원 간호사 이백칠십 명을 대상으로 자가보고식 설문지를 이용하였습니다. 논문을 살펴보면 결론적으로 이 연구는 간호사의 의직 의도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인은 정서적 소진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내용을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시면 아래 표 일을 참고해 보시면 어, 표 일의 인구 사회학적 특성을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정서적 소진의 P가 영 점 영영일로 유의한 부분을 보시면 연령, 결혼 상태, 경력, 근무 형태, 근무 부서 등을 볼 수 있었는데 연령은 이십육에서 이십구 세가 삼 점 삼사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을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으로 미혼이 삼 점 삼이, 경력은 삼에서 오 년 차, 육에서 십 년 차가 각각 삼 점 삼이, 삼 점 사이 부분으로 가장 많이 정서적 소진을 경험하는 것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이 표에서 참고하는 바와 같이, 어, 삼에서 오 년 차가 사 점 영일로 의직의도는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근무 형태 부분인데요. 삼 교대 부분, 삼 교대 간호사가 삼 점 삼영으로 정서적 소진을 가장 많이 경험하고 있었고 근무 부서는 병동이 삼 점 삼삼, 외래가 삼 점 일사로 정서적 소진을 제일 많이 경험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다음 연구의 결론은 표 사를 참고해서 알 수 있는데, 어, 서울과 충북 지역의 각 대학교 모델을 원, 투로 해서 비교하였을 때 결론적으로 정서적 소진과 내부 마케팅이 P값이 영 점 영영일로 낮아 유의한 결과를 보일 수 있었고, 정서적 소진이 육 점 이구, 육 점 사오로 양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것으로 볼 수 있었으며, 내부 마케팅이 사 점 영, 마이너스 삼 점 오사로 간호사의 의직 의도에 음의 상관관계를 보이는 걸로 알 수 있었습니다. 어, 더 참고를 통해 더 보시면 연구에서 가설 삼을 제시했었는데요. 가설 삼은 병원 간호사의 정서적 소진이 낮을수록 의직 의도는 낮을 거라고 가설을 세웠습니다. 보시면 이십육에서 이십구 세가 삼 점 삼사로 가장 높았고 사십 세 이상이 이 점 오구로 가장 낮았으며 미혼자가 기혼자보다 정서적 소진 정도가 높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근무에 따른 차이는 육에서 십 년이 삼 점 사이, 삼 교대 근무가 삼 점 삼, 일반 병동이 삼 점 삼삼, 일반 간호사가 삼 점 이칠로 가장 높았으며, 어, 십일 년 이상, 외래 이 교대 수간호사 이상 등이 가장 낮은 것을 표 일을 통해 볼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의직의도 관련 변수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결과 정서적 소진과 의직의도는 양의 상관관계, 즉 R은 사 점 일, P값은 영 점 영영을 보여 유의한 값으로 가설 삼은 지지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래 논문을 더 참고해 보시면 논문을 통해 논의한 바가 있었는데, 간호사의 의직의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외적 요인은 내부 마케팅, 내적 요인은 간호 전문직관과 정서적 소진이며 정서적 소진이 가장 중요한 의직의도 영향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므로 위에 제시한 바와 같이 정서적 소진 예방을 중심으로 내부 마케팅 수행과 간호 전문직관을 증진시킬 수 있는 중재 전략을 의-, 이 의직의도를 감소시키는 게 중요하다고 판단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결론 및 제언입니다. 저희는 본 연구 결과를 통해 논문에 제언한 바를 공유했었는데요. 첫 번째로 정서적 소진을 중심으로 한 의직의도 예측 모형 구축을 위한 연구를 제언합니다. 두 번째로는 육에서 십 년의 경력 간호사들이 가장 높은 정서적 소진을 나타내므로 이들에게 정서적 소진 감소 프로그램을 적용하고 그 효과를 검증하는 연구를 제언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본 연구의 제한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향후 연구로 타 기관 대상의 전향적 연구를 수행할 것을 제안합니다.
저희가 이 논문을 통해서 아쉬운 점을 밝혔는데요. 연구에서 제안한 바와 같이 간호사 의지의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제시되긴 하였으나 실제로 의료 현장에서 적용되기까지는 어려움이 있고 시간이 걸릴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간호사의 정서적 소진이 의지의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알게 되었지만 정확히 어떤 부분이 간호사의 정서적 소진을 유발하는지 궁금하며 그 문제에 대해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방향이 궁금하였습니다. 이상 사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